안녕하세요, 일분입니다. 오늘은 전용기를 가지고 등장 예정인 제크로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크로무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십팔 일 수요일 오전 열 시까지 전설 레이드를 통해 등장 예정이며 이번 레이드를 통해 전용기인 크로스썬더가 공개됩니다. 크로스썬더는 레이드에서 데미지 백사십에 기술 사용에 필요한 에너지는 백입니다. 크로스썬더와의 비교를 위해 제크로무가 기존에 사용 가능했던 와일드볼트 기술을 보면 데미지 구십에 사용에 필요한 에너지 오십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기술을 좀 더 쉽게 비교하기 위해 같은 에너지 소모량을 동일한 백을 두고 비교하면 동일한 에너지 소모를 통해 와일드볼트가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기술을 사용하는데 필요한 시전 시간이 와일드볼트가 더 오래 걸려 기술을 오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크로스썬더가 더 우위를 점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레이드를 통한 자세한 비교는 뒷부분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고배틀리그에서는 데미지 백팔에 에너지 소모량 사십오입니다. 다시 와일드볼트와 비교하면 동일한 에너지 소모량을 가지고 있으며 데미지 측면에서 와일드볼트가 높은 모습을 보이나 와일드볼트는 기술 사용에 따라 본인 방어가 이감소되는 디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데미지 측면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보여 어느 기술이 우위를 점한다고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제크로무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제크로무는 공격 이백칠십오, 방어 이백십일, 체력 이백오의 드래곤, 전기 타입입니다. 약점으로는 드래곤, 얼음, 땅, 페어리가 있으며 강점으로는 전기의 두 배, 비행, 물, 풀, 강철, 불꽃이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평타와 기술로는 평타로 용의 숨결, 차지빔이 있으며 기술로는 러스터 캐논, 깨물어 부수기, 역린, 와일드볼트가 있으며 이번 레이드를 통해 전용기인 크로스썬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중 고배틀리그에서는 용의 숨결 평타와 깨물어 부수기, 와일드볼트 혹은 크로스썬더가 쓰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제크로무는 하이퍼리그 백육십칠 위, 마스터리그 십오 위로 전용기인 크로스썬더를 배운 후 리그 순위 변동은 동일하거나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레이드에서 제크로무가 와일드볼트를 사용할 때와 크로스썬더를 사용할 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데미지, 에너지, 시전 시간은 이전에 설명드린 내용과 동일하며 괄호 안에 있는 값은 에너지를 동일하게 계산한 값입니다. 두 가지 경우를 전기 타입의 약점이 찔리는 가이오가 레이드로 비교하면 전용기인 크로스썬더를 배운 제크로무가 초당 및 총 데미지 측면에서 소폭이지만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전용기를 사용한 제크로무는 레이드에서 전기 타입으로 압도적인 일 티어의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치로 간략하게 다른 일 티어 및 유리대포급 포켓몬과 비교하면 총 데미지 측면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줘 레이드에서 회피를 사용하지 않아도 높은 효율을 보이는 최상위권 포켓몬으로 더 굳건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동이 없는 드래곤 타입에서는 한카리아스에 약간 못 미치는 일 점 오 티어급 활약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